안철수!
윤석열! 안철수!
제가 여기 오다 보니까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자, 누구? 안철수 아이가. 자, 와왔노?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저 부산 사람 아닙니까? 제 할아버님이 부산 상고, 제 아버지가 부산 공고, 그리고 제가 부산 고등학교 나왔습니다. 토박이 부산 사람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정치를 시작하면서 제 고향이 부산이라는 것 항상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부산 사람도 서울에서 제대로 잘 잡고 자리 잡고 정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제가 정치를 시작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지역 균형 발전입니다. 서울이 수도권이라면 부산은 제2의 수도권, 정말 잘 사는 그런 동네가 되어야 되는데 갈수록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뭔지 생각해 봤습니다. 요즘 저출산 고령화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출산의 원인으로 청년들이 결혼을 하지 않거나 늦게 결혼한다. 그리고 그 이유가 직장이 없고 너무 집값이 비쌌어다. 그 두 가지 이야기만 하거든요. 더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산의 발전 방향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광역 경제권입니다. 제가 사회학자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500만 명 이상 모이면 자체적으로 경제가 발전하고 선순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부울경 850만 명 아닙니까?
이런 곳이 다른 곳은 없습니다. 수도권 빼놓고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살고 좋은 인프라에다가 좋은 회사에다가 좋은 제조업, 좋은 인재 가진 곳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울경 메가시티 광역경제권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 그 중심에 교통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선자분과 함께 반드시 제대로 된 광역교통망을 만들어서 부울경 물류와 인적인 교류 꼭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저는 정치를 하기 전부터도 부산을 자주 찾았지만 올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암스테르담, 베네치아, 캘커타, 마카오 이런 도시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계적인 해양 도시고 세계적인 무역 도시입니다. 수산업으로 출어자금 금융과 수산물 창고 금융에서 시작해서 무역 금융을 통해 세계적인 해양 도시로 발전했습니다. 제가 KDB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재배치하겠다는 것도 바로 부산을 세계적인 해양도시, 세계적인 무역도시로 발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과학기술을 끌고 갈 대학, 연구소, 그리고 수출산업 전진 기지들, 이것이 확보돼야 부산이 세계적인 무역과 해양의 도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전체의 지역 균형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는 서울 단일 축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저는 서울과 부산의 두 개의 축이 작동되어야 대구와 광주와 함께 발전하고 대전도 함께 발전함으로써 대한민국 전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투자은행들이 왜 런던으로 몰려가고 미국으로 몰려가는 줄 아십니까? 자유민주주의와 법의 지배가 확실히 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나라에 또 이 부산 경남 지역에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를 확고히 세우는 것이, 그리고 상식이 지배하는 나라가 되는 것이 바로 이 금융도시를 통해 세계적인 무역 해양의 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민주주의가 뭡니까? 민주주의는 모든 공직자가 국민의 공복으로서 머슴으로서 국민을 제대로 모시는 겁니다. 국민이 주인입니다. 오로지 사리사욕, 당리당략, 정권의 정치적 이익, 이걸 따지기 전에 오로지 국민의 이익만 생각하고 국민에게 정직하고 부정부패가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민주주의입니다. 정치인과 공직자들이 자기 개인의 또 정파의 정치적 이익에만 몰두하고 부패하고 공정하지 않다면 누가 여기에 돈을 들고 오며 어느 은행이 여기에 투자하고 어느 기업이 투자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그리고 공직자들의 국민에 대한 충성, 그리고 부정부패를 막는 것, 이것이 우리 경제 번영의 출발입니다, 여러분. 지난 5년간 민주당 정권의 일당 독재 행태를 보면 이건 민주주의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저런 대장동같이 8,500억을 김만배 일당이 다 털어먹고, 그리고 그 부정부패와 저 돈의 귀착점이 어디인지 자금 추적도 안 하는 그런 정권은 경제 번영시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선거 열흘 앞두고 갑자기 정치 교체하겠다고 국민을 기만하는 이런 엉터리 머슴들이 있는 나라에서 절대 경제 번영 불가능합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 대선 후보가 경제 공약으로 1930년대 미국의 뉴딜 정책을 본따 와서 부자들에게 세금 왕창 뜯어다가 재정 투자하고 공공사업 벌여서 경기 부양을 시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나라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대공황으로 은행과 기업이 전부 망했습니다. 국민들도 끼니를 해결하지 못해 나라에서 배급 주는 죽을 줄 서서 받아먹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은행가요 변호사 출신인 루스벨트가 은행 제도를 개혁하고 적자 재정을 편성해서 정부가 기업이 못하니까 할 수 없이 정부가 재정 투자했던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 기업 돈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은행 시퍼렇게 빵빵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정부가 나서서 감나라 판나라 하면 은행, 기업 다 도망갑니다, 여러분. 정부가 해야 될 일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를 정확히 지키고 부패에 대해서는 네 편 내 편 가릴 거 없이 국민 편에서 엄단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험에 빠뜨리는 위험한 이념을 가지고 흔드는 세력들 단호하게 배척하고, 그리고 기업과 시장이 하기 어려운 각 지역 간의 교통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인프라만 정부가 감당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부산이 날씨도 기후도 좋고 얼마나 살기 좋은 곳입니다. 이 금정산과 이 바다가 세계 최고의 미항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부에노스아이레스나 나폴리보다 우리 부산이 우리가 조금만 더 이쁘게 가꾸면 훨씬 아름답고 멋진 세계 최고의 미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관광은 덤으로 딸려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과 부산의 발전을 위해 우리의 선택은 이제 하나로 귀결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많은 부산 시민들께서 이 온천천에 나오신 이유는 이 민주당 정권의 5년을 절망하고 참혹하게 느끼셨지만 그래도 이 나라의 미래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계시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저 윤석열이 여러분이 쥐고 계시는 끈을 여러분과 함께 단단히 쥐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선은 국민의 힘과 민주당의 대결이 아닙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의 능력과 상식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도약할 수 있느냐, 삼류 국가로 떨어지느냐의 그 중요한 절체절명의 선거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 아이들의 꿈과 희망이 계속 숨 쉴 수 있느냐, 사라지느냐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제가 마지막 결승점을 1위로 통과하게 압도적인 지지를 해 주시면 제가 민주당에도 양식 있는 훌륭한 정치인들과 협치하고 또 우리 안철수 대표의 국민의당과도 신속하게 합당해서 우리 당의 가치와 목표의 외연을 더 넓히고 더 많은 국민들의 의견을 소중히 받들어 국민 통합을 이뤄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국민 통합이라는 것은 그냥 이해가 다른 사람끼리의 야합이 아닙니다, 여러분. 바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라고 하는 그 가치 아래서 거기에 동의하는 분들과의 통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들의 미래와 경제 번영과 부산의 발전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 뜨거운 격려와 응원에 저도 마지막 결승선까지 앞도 보지 않고 숨도 쉬지 않고 전력 질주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바꾸고 이 부산 경남을 바꾸기 위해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해 주셔야 됩니다. 중요한 겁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투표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전부 모시고 가서 귀중한 주권을 행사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많은 시민들께서 이렇게 나오셔서 우리가 이런 행사를 하는데 고생하신 우리 젊은 경찰 관계자들께도 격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해 산불 진화에 목숨 걸고 헌신하시고 있는 소방관들과 산림청 관계자들에게도 여러분 힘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어디에 살던 모두 하나입니다, 여러분. 경상도도 전라도도 강원도도 충청도도 제주도도 경기 서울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어디에 살던 전부 하나입니다. 그리고 모두 공정한 대우를 받을 권리가 똑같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멋진 희망의 나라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